오늘의 주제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입과 성대 사이에는 혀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혀로 맛을 보는데 혀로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혀는 입과 성대 사이에서 소리를 디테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혀의 움직임에 따라서 목소리가 다양한 형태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 입 모양과 혀가 조화를 이루면서 말이 형성이 됩니다. 이것은 보통 모국어의 경우에 기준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한국어가 모국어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한국어로 이야기할 때면 나의 입모양과 혀의 위치, 혀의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그리고 성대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지금 말하는 말이 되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외국어인 경우에는 어떨까요? 자, 우선 먼저 내가 나의 관점에서 외국어를 보기 전에 외국 사람에서 외국 사람의 관점에서 한국어를 보면 어떨까요? 당연히 외국 사람에겐 한국어가 외국어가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외국 사람은 한국 사람이 말하는 방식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까지, 관심을 갖기 전까지는 당연히 모를 테고, 일단 한국어를 배우려고 했을 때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한국어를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자, 한국어를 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전문적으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 외에 보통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발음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전문적으로 배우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 말하는 입모양, 성대에서 나오는 소리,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 혀의 움직임까지도 잘 캐치해서 쉽게 말해서 집중적으로 듣고 정확하게 관찰하고 말을 하려고 하는 노력이 들어가 있는 전문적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발음을 잘 하겠지만, 그냥 보통 한국어를 듣고 따라하고 어, 연습하고 하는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 바로 한국 사람이 말하는 입모양, 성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혀의 움직임을 캐치하지 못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외국 사람이 한국어를 말할 때 딱 듣자마자 음, 한국어 발음, 아, 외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한국어를 외국 사람처럼 말하지. 베트남 사람은 한국어를 베트남 사람처럼 말하고, 일본 사람은 한국어를 일본 사람처럼 말하고, 미국 사람은 한국어를 미국 사람처럼 말하고, 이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보통 사람의 경우. 그렇다면 다시 되돌아가서 여러분이 만약에 외국어를 배운다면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는 또 어떤가? 자, 나는 우선 입모양을 읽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 봤습니다. 쇼츠까지 보면서 입모양을 지금 집중적으로 듣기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베트남어를 배우면서 발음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다 하다 입모양을 보게 됐고 입모양을 보는 가운데 그럼 입모양하고 성대하고 혀의 역할은 어떤 거지? 이 혀의 역- 위치를 유심히 보니까 영어하고 베트남어를 말하는 사람은 혀가 아래 이에 좀 붙어서 말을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 사람이 영어를 잘 할 때 그 모습을 잘 보면은 그 한국 사람 역시도 혀가 아, 좀 아래 이빨에 좀 붙어서 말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언어마다 입모양뿐만 아니라 혀의 위치도 조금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만약에 이것을 읽고 있다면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차 카타파타 하라고 한국어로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한국어의 혀의 위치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러면 한국어의 혀의 위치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막 혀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막 움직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그 외국어를 말할 때, 영어나 베트남어를 말할 때, 그 영어나 베트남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이 입모양이나 혀 모양을 따라하지 않는, 그러니까 듣기가 됐을 때 얘기예요. 듣, 들은 것을 기억하면서 따라해야지 억지로 따라하면 그것처럼 고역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듣기가 되면서 따라하는, 그러니까 들은 내용을 기억하면서 따라하는, 그래야 좀 자연스러운 말이 나오기 때문에 듣기에 집중하면서 아, 따라하는 게 좋습니다. 음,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 만약에 그렇게 따라하지 않고 그냥 내가 음, 문자 인식한 걸 그대로 해서 만약에 아, 발음을 한다 그러면 어떤 발음이 나올까요? 음, 당연히 한국식 발음이 나옵니다. 그러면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이나 베트남어를 모국어로 사용, 사용하는 사람이 내 말을 들었을 때, 내 발음을 들었을 때 어떻게 인식할까요? 음, 저거는 한국 사람이 말하는 영어, 한국 사람이 말하는 베트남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한계점은 벗어날 수가 없는데, 하지만 좁힐 수 있다. 어, 한국 사람이 말하는 영어와 베트남어인데 발음은 좋네? 괜찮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도. 그것은 바로 입모양, 성대, 그 사이에 혀의 움직임에 달려 있다라고 봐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혀를 관찰한다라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냥 집중해서 쇼츠 영상 같은 걸 보면, 아, 영어나 베트남어는 혀를 의외로 이렇게 아랫니에 붙어서 발음하는 거를 눈으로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는 알 수는 거의 없어요. 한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한국 사람은 어떻게 발음하나 해서 한국어 그 자음과 모음을 가르치는 영상을 이렇게 봤는데 뭐 큰 차이가 난다라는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실제로 내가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를 얘기를 해보면 혀의 움직임이 상당히 아, 좀 뭐랄까 자유롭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막 입천장까지 갔다가 내려갔다가 해서. 그래서 영어와 그 베트남어도 혀를 어떻게 움직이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모국어로 쓰는 사람한테 혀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는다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외관상 눈으로 보기에는 아랫님에 좀 붙어서 얘기한다. 그럼 이것까지 포함해서 베트남어를 들을 때 또는 영어를 들을 때 그것을 말하는 사람의 입모양도 보고 그 다음에 혀의 위치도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듣고 만약에 들렸다면 그 내용을 말할 때 한국식 스타일로 얘기하지 말고 한국 사람이 말을 하듯이 한국어를 말하듯이 얘기하지 말고 한번 발음을 해봐라 하는 게 초점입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은 알파벳 기초에서 시작해서 파닉스 들어가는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각 언어의 특성을 좀 발음의 특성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한 번 더 어, 발음이 안 된다면 반복적으로 뭐 공부하는 게 좋다. 레벨 up 될 때마다 공부해서 자꾸 발음을 끌어올려서 최소한 지금 이렇게 녹음하는 것처럼 구글 그 음성 녹음, 그러니까 소리로 글씨 쓰기를 할 때, 아, 다시 말해서 요즘에는 너무나 그 어플이 잘 발달돼 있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영어로 어, 어, 영어로 요즘에 음, 요즘에는 AI 시대에는 음성으로 소통하는 시대다. 이제 타이핑의 시대가 지나서 소리의 시대가 온 거라고 보면 됩니다. AI 시대에는 휴대폰이든 컴퓨터든 에스엔에스든 다 스피커가 있고 그 스피커를 통해 가지고 아, 어떤 내용에 대해서 해달라고 설명을 할 때 당연히 컴퓨터는 문자 인식을 합니다. 근데 문자 인식을 소리로 전달해서 소리가 문자로 찍히고 그 문자가 컴퓨터가 전달이 되고 그 내용을 예를 들어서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아니면 에이아이한테 명령어로서 어, 어떤 내용을 갖다가 설명해 달라고 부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한국어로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영어 자료를 원할 필요도 있고, 만약에 내가 베트남어를 공부한다면 내 베트남어 발음이 좋다면, 아, 베트남어로 이제 커- 의- 의사소통을 하면 좋습니다. 아, 나는 지금 최근에 그 말하는 것을 조금 더 보강하고 발음을 어떻게 잘하나 이것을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 페이스북에 있는 베트남 친구들하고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는 음성 반, 문자 반 이렇게 주고받습니다. 그러니까 음성으로 말하는 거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나의 자신감을 형성을 시켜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연습의 기- 말하기의 연습, 발음 연습의 효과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시간을 절약해 준다. 음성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음성으로 글을 쓰는 것은 일단은 아무리 타이핑을 빨리 해도 말보다는 빠르진 않다. 말을 빨리 하면은 분당 한 이백 단어 정도는 얘기할 수 있는데 분당 백 단어 타이핑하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언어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그 비율은 음, 대략 뭐 일 대 이 대 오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뭐가 일 대 이 대 오냐면 글씨를 쓸 때가 일이라면 말로 할 때는 그 두 배 정도가 되고 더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문자를 인식할 때, 읽을 때는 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는 음, 일 대 삼 대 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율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쓰기는 타이핑이든 글씨 쓰기는 늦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말하기는 쓰기보다는 시간이 더 빠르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읽기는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더 빠르고 더 빨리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다. 여기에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뭐가 차이점이 있냐? 쓰기와 말하기는 표현의 영역이라는 거고, 읽기, 읽기는 아, 이해의 영역입니다. 한 가지 이제 듣기가 또 이해의 영역인데, 듣기는 말하기하고 동일하다. 왜냐하면 말한 걸 듣는 거기 때문에 말의 어떤 한계점, 내가 말하는 것과 드- 당- 상대방이 말하는 거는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일 대 삼 대 십으로 봤을 때 일이라는 거는 표현할 때 쓰는 것, 그리고 더군다나 쓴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처음 외국어를 접하거나 아니면은 아주 어린아이가 막 처음부터 문장을 쓰고 이야기를 쓰고 막 소설을 쓰고 이럴 수는 없죠. 수준이 높아졌을 때, 중급 정도 됐을 때 단어를 형성을 하고 어휘력을 형성을 하고 그걸 맞든 틀리든 문법적으로 맞든 틀리든 표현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쓰기가 된다라는 점으로 봤을 때는 아, 쓰기라는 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라는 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말하기라는 거는 자, 우리가 말하는 연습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외국어나 그 당연히 아, 모국어 같은 경우에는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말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 가장 먼저 접근이 되는 게 말하기다. 그러니까 듣고 따라하고 읽고 읽는 것도 말하는 거고 소리내서 읽는다면 소리내지 않고 읽을 수도 있지만 말하기에 대한 부분이 그렇고 듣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듣기와 말하기는 하나의 세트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듣기와 말하기 중에서 더 외국어를 배울 때 기준으로서는 아, 듣기가 안 된다고 보니까 듣기를 더 집중해서 해야 돼요. 어, 듣기가 되는 만큼 말하기도 되기 때문에 듣기가 더 비중이 좀 높아야 된다. 그리고 들으면서 사실 배우기 때문에 배우는 동안 귀담아 들어야 되는 훈련, 집중 듣기 훈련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읽기는 자, 소리 내어 읽기, 그 다음에 어, 소리 안 내고 읽기 이렇게 되죠. 소리 내어 읽는 것은 말하기하고 똑같아요. 아무리 내가 빨리 소리를 낸다고 해도 그것은 분당 이백 단어, 뭐 삼백 단어 이 정도 아주 빨리 낸다고 하면 그 이상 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읽는 것은 의미 파악을 하면서 단어 하나하나를 읽는 게 아니라 내용 파악을 하면서 읽을 수 있는 속독이나 이런 것을 아, 하기 때문에 소설 한 권을 갖다가 아, 불과 뭐 한나절 여섯 시간 만에 읽을 수도 있는 거고.
한나절 불과 여섯 시간 만에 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읽기 능력, 그다음 이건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보통 아, 발음을 좋게 하기 위한 부분에서 아, 듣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 듣기에 집중할 때는 아, 입모양, 그 다음에 성대, 그 사이에 혀가 있는데, 혀의 움직임을 어떻게 아, 인식하고 아, 따라하고, 어, 또 모국어와 혀, 외국어의 혀 모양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하고 아, 말을 잘 했을 때는 아, 훨씬 더 발음을 더 외국어임에도 불구하고 더 좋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늘은 입과 성대 사이에 혀가 있어. 그리고 그 혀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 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언어 교환을 할 때 이 혀의 움직임과 역할에 대해서 나는 또 한국어 입장에서 설명을 하고 아, 발음을 좋게 하기 위한 어떤 방법으로서 또 상대방한테 혀의 어떤 움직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해서 어, 실제로 내가 배우는 언어는 어떻게 혀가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소리를 잘 낼 수 있으면 훨씬 발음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혀에 대해서 몇 페이지를 얘기했, 아니야, 얘기할 것 같은데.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 여섯 페이지? 어, 육 페이지 분량으로 얘기했네. 주저리 주저리 많이 떠들었네. 그러면 에이아이한테 가서, 자, 어, 뭐라고 할까요?
그 짧게 얘기를 해줬네. 이게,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음, 일단은 얘를 카피해서 붙여놓고, 앞부분에도 쇼츠를 했으니까 그걸 그대로 인식해서 쇼츠를 해줬는데, 지금 내가 원하는 건 쇼츠가 아니야. 아, 어딨어. 내가 원하는 건 쇼츠가 아니고, 이런 상황이라면 다시 question을 질문을 한 다음에, 아, 새로운 챗지피티를 열어서 이래 해야 쇼츠로 안 나오겠죠? 일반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결론까지. 아주 좋아요. 음. 자, 아, 아래는 사용자가 작성한 원고를 다듬고 정돈하여 보다 명확하고 일관된 흐름으로 구성한 한국어 발음에서의 혀의 역할 콘텐츠입니다.
구어체를 유지하되 전달력과 가독성을 고려해 자연스럽게 수정했습니다. 오늘의 주제, 한국어 발음에서의 혀의 역할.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혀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에서 입과 성대 사이에는 혀가 있어요. 보통 혀로는 맛을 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혀는 소리를 디테일하게 만들어주는 조율자예요. 혀의 위치와 움직임에 따라 목소리 성질이 달라지고 입모양과 혀가 조화를 이루면서 말이라는 게 형성됩니다. 이건 우리가 모국어를 말할 때 특히 잘 드러나요. 예를 들어 저는 한국어가 모국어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한국어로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입모양, 혀의 위치, 혀의 움직임, 성대에서 나오는 소리들이 모두 조화를 이루기 때문이죠. 외국어를 말할 땐 어떨, 어떨까요? 그럼 외국어를 말할 땐 어떨까요? 먼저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외국인이 한국어를 배울 때는 어떨까요? 그 사람에게는 한국어는 외국어니까 자연스럽게 말하기는 쉽지 않겠죠. 전문적으로 발음을 배우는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이 외국인 한국어를 배울 때 한국어 고유의 입모양, 성대 울림, 혀의 움직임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이 한국어를 말하면 아, 외국 사람이구나 하고 금방 알아차리죠. 일본인은 일본식 한국어, 베트남인은 베트남식 한국어, 미국인은 미국식 한국어를 말합니다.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나는 외국어를 배울 때, 그렇다면 나도 외국어를 배울 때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저는 최근 베트남어를 배우고 있는데 발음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입모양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모양뿐 아니라 혀의 위치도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죠. 예를 들어 베트남어나 영어를 말할 땐 혀가 아랫니 쪽에 더 붙는 경향이 있어요. 심지어 영어 발음이 좋은 한국인을 보면 그 사람 역시 혀를 아랫니 쪽에 두고 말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언어마다 혀의 위치와 움직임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한국어는 혀가 위아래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입천장까지도 자주 닿습니다. 혀의 움직임을 따라 말하기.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혀는 눈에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해서 보면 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느 정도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어로 말할 때 입모양도 자꾸 혀가 아랫니 근처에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듣기와 관찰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저 소리를 듣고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입모양, 혀의 움직임까지 기억하고 따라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문자만 보고 발음하면 영어나 베트남어를 말할 때 결국엔 한국식 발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어민, 아, 한국 사람이 말하는 영어구나 하고 금방 알게 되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표현과 이해의 균형. 외국어를 배울 때 쓰기보다 말하기가 빠르고 말하기보다는 듣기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듣기가 말하기, 어, 듣기가 되어야 말하기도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듣기와 말하기는 하나의 세트라고 보면 됩니다. 읽기와 쓰기는 또 다른 영역입니다. 읽기는 이해의 영역, 쓰기와 말하기는 표현의 영역이에요. 요즘은 AI 시대라서 소리로 타이핑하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타이핑보다 훨- 말이 훨씬 빠르고 실시간으로 에이아이와 소통하기에도 효과적이죠. 그래서 저는 요즘 베트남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도 음성과 문자 반반씩 사용합니다. 이런 훈련이 발음을 좋게 하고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 정리해보면 입모양과 성대 사이에 있는 혀는 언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혀의 위치와 움직임을 잘 이해하고 그걸 따라하려고 노력하면 외국어 발음도 훨씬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언어 교환을 할 때도 이 점을 인식하고 내가 배우는 언어의 혀의 움직임에 대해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것도 훌륭한 바- 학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쇼츠에 대한 부분, 멋진 내용이에요. 정말 풍부한 통찰이 담겨 있어서 다른 교정에 관심 있는 학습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 긴 내용을 유튜브 쇼츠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 간결하고 명확한 핵심 메시지로 압축한 콘텐츠 초안을 아래로, 아래에 제안해 드릴게요. 발음 교환 시리즈 일 분 요약. 말할 때 혀가 진짜 중요합니다. 자막과 함께 자연속도 언어, 한국어 시각자료 포함 추천. 자막 나레이션. 오늘 이 주제는 혀의 역할입니다. 혀는 입과 혀는 입과 성대 사이에서 소리를 만드는 핵심 기관이에요. 모국어를 말할 때는 혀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지만 외국어를 배울 때는 혀의 위치가 달라서 발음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와 베트남은 혀가 아랫니 쪽에 붙는 느낌? 반면 한국어는 혀가 자유롭게 위아래로 움직여요. 그래서 듣고 따라하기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혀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관찰하고 따라해야 진짜 자연스러운 발음이 됩니다. 발음, 혀가 관건이에요. 오케이. 쇼츠. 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와, 야, 이거까지. 필요하시면 시리즈 형식으로 아래와 같은 영상도 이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입모양과 헤어 위치, 뭐가 더 중요할까? 베트남어 발음의 핵심, 혀는 어디에? 영어 발음 잘하려면 혀를 내려야 하는 이유. 한국어 자음을 읽을 때 혀는 어떻게 움직일까? 소리인식 발음 개선, AI 음, 음성, 어, 입력 발음법. 아, 이거 참. 아, 놀라워요. 놀라워.